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희가 이번에 자라 아우터 입어보는 영상을 한번 준비했는데 10가지 입어보는 거 한번 같이 보실게요. 특히 이번에는 피보에서 좋은 제안을 주셔서 저희가 피보와 함께 자라 아우터 입어보기 영상을 한번 촬영해 봤는데요. 오토 트래킹 기능은 옷을 좀 더 잘 보여드릴 수 있더라고요. 누구나 손쉽게 셀프 촬영이 가능하다는 아주 큰 장점을 갖고 있고요. 보시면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죠? <laughs> 그래서 저희 이번에 피보랑 함께한 자라 아우터 입어보기 10개 지금 시작해 볼게요. 지금 보시는 저 기능이 오토 트래킹 기능을 활용해서 저희가 약간 런웨이 느낌으로 지금 자라 아우터를 입어본 모습이거든요. 저희 평상시 영상보다 굉장히 좀 한층 업그레이드 된 <laughs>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따다다닥 아우터가 변하는 모습 피보로 한번 찍어봤고요. 자라에서 픽한 아우터 10가지는 올해 트렌디한 아우터도 있고 데일리로 입기 좋은 아우터들도 있고요. 그러니까 하나 사서 내년에도 쭉 입는 가성비 좋은 아이템들도 많이 준비했거든요. 같이 코디한 저 레더 팬츠랑 신발, 또 저 백 전부 다 자라 걸로 준비했는데요. 저 백은 제가 그때 블랙 가방 없어 샀다고 했잖아요. <laughs> 정말 추천드립니다. 너무 예뻐요. 특히 이번 아우터들은 저희가 고르면서 좀 고심했던 부분이 소재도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싶었고 두께감도 지금부터 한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다양한 두께감에다 길이감도 되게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어요. 그래서 여러분도 보시면서 같이 쇼핑하는 느낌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지금부터 자라 아우터 입은 거 보여드릴게요. 이 체크 자켓은 정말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거의 모든 브랜드에 있었던 자켓이랑 거의 유사한 디자인이에요. 근데 자라 거는 조금 더 기장감이 길어서 뭔가 내년에 입어도 어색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었어요. 저렇게 제가 입은 것처럼 숏팬츠에다 입어서 약간 하의 실종 느낌도 나쁘지 않죠? <laughs> 기장감이 바지를 덮을 만큼 길이가 길고요. 이게 세트로 된 스커트도 있는데 같이 입어도 되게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. 여밈은 더블로 되어 있고 품은 여유가 있다고 보여드리고 있어요. 이 아이템은 제가 보면서 진짜 소재도 괜찮고 체크도 굉장히 유행을 안 탈 것 같은 칼라 조합이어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두께감은 지금 당장 딱 입기 좋은 안감 처리된 자켓이고요. 안감은 저렇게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. 이건 사실 슬랙스에 입어도 너무 예쁜 자켓인데 저는 저렇게 숏팬츠에 코디한 모습이었고요.
매해 나오는 정말 이거야말로 스테디셀러죠. 헤링본 울 자켓을 입어봤어요. 이 자켓도 앞에 입었던 체크 자켓이랑 기장감은 거의 비슷해요. 근데 이거 자켓 소재가 굉장히 좋더라고요, 여러분. 뭔가 나는 저런 wool-like 소재에 뭔가 유행 안 타는 자켓 하나 사고 싶다 하면 이 자켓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보이시죠? 헤링본. 앞으로 추워질 걸 생각하면 이 자켓이 살짝 초겨울까지 입기에도 무난할 것 같은 그런 소재감이었어요. 사실 저런 차콜 그레이 컬러는 진짜 seasonless잖아요, 그쵸? 그래서 뭔가 기본 자켓인데 초겨울까지 입고 싶다 그런 아우터는 저 헤링본 자켓 괜찮을 것 같았어요. 자, 이 아우터는 약간 숏한 기장에 박시한 루즈 핏의 자켓인데요. 살짝 트위드 소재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전체적으로 체크 느낌이 있고 기장이 앞서 입었던 것들보다는 좀 짧죠. 스냅으로 여밀 수 있게 되어 있고 앞뒤 기장차가 있고요. 제가 항상 좋아한다는 박시하고 좀 풍덩한데 숏해요. 이 아우터의 장점은 안에 패딩이 되어 있어요, 여러분. 얇게 패딩이 되어 있어서 이거야말로 초겨울까지 가능한 그런 아이템이에요. 보이시죠? 퀼팅으로 되어 있어요. reversible은 아닙니다. <laughs> 참고로. 요즘에 핫한 아이템 아우터를 하나 말해줘라 하면은 저 bomber 자켓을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bomber인데 소재가 특이해서 제가 입어봤어요. 이거는 wool-like 소재거든요. 왜 항공 점퍼 하면 약간 나일론 소재를 많이 떠올리실 텐데 작년에 에이세컨에서도 그렇고 올해에도 자라에도 보니까 이 wool-like로 된 것도 참 멋스러운 것 같아요. 특히 이 아우터는 소매가 굉장히 볼륨감 있어요. 저기 보이시죠? 약간 좀 벌룬처럼. 그래서 볼륨 있는 소매가 조금 더 멋스러운 느낌이었고 클래식한 룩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. 밑단도 굉장히 품이 넉넉해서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는 실루엣을 갖고 있어요. 그리고 컬러도 좀 되게 휘뚜루마뚜루 좋은 편안한 베이지 컬러여서 점퍼인데도 좀 갖춘 느낌? 소재에서 주는 게 그런 것 같아요. 나일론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더 고급스러운 bomber 자켓을 원한다 하시면 이 자켓 괜찮을 것 같아요.
자, 이 자켓은 저번에 자라 둘러보기 영상에서 제일 먼저 매장에 걸려 있었던 그 bomber 자켓인데요. 너무 입어보고 싶어서 제가 이 아이템을 픽했어요. 사실 두께감은 지금 딱 가을에 입고 안에 이제 겨울 되면은 안에 굉장히 헤비한 스웨터 같은 걸 같이 입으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기장감도 길고 굉장히 풍덩하죠. 소매는 밴딩으로 되어 있고, 근데 보시면 품도 굉장히 여유가 있고 소매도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. 그리고 지퍼는 two-way로 되어 있더라고요. 기장감이 길어서 밑에만 열고 그렇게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았어요. 뒤에가 힙을 더 많이 덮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. 소매 굉장히 특이하죠. 진짜 세상에나. 암홀이 어디 있는 거죠? <laughs> 이거 보세요. 바지를 다 덮죠. 뒤에서 보면 또 이것도 역시 바지가 없어요. 그치만 저는 뭔가 항공 점퍼 하나 입고 싶다 하면은 이 점퍼 괜찮았던 게, 뭔가 또 너무 항공 점퍼 이런 거 하면은 캐주얼하게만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얘는 그런 느낌이 좀 없죠. 굉장히 미니멀한데 디자인이 좀 유니크한 느낌을 줘서 좋았어요. 그런 건 거의 핏에서 오는 것 같아요. 좀 요즘 핏이라고 <laughs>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슈즈 chunky sole 저 플랫이랑 저 체인이 있는 느낌의 저 가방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. 제가 좋아하는 looking이었어요. 그 다음으로 사실 제일 많이 요번 자라에서 보였던 소재 제가 무스탕이라고 말씀드렸는데, 무스탕 중에 사실 좀 데일리로 입기 편할 것 같은 아이템을 골라봤거든요. 요즘에 무스탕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근데 이 디자인은 좀 크롭하고 약간 딱 맞게 입는 그런 느낌으로 저렇게 배색 테이핑 디테일이 있어요. 퍼가 trimming으로 보이게 되어 있고요. 제가 다 잠그진 못했는데 뭔지 아시죠? 저렇게 사이드 지퍼로 되어 있고 위에 버클이 있어서 정말 추울 때는 목 위까지 잠글 수 있는 비조 장식이 있어요. 정말 클래식한 그런 디테일이죠. 무스탕 하면 생각나는. 근데 저는 무스탕이 무거운 게 싫거든요, 사실. 근데 이 자켓은 그래서 제가 조금 덜 헤비한 디자인으로 입어봤는데 무겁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 뭔가 나 무스탕 하나 사고 싶다 그러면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퍼도 부드러웠어요. 그게 좀 포인트예요. 좀 너무 또 뻣뻣하고 그런 건 좀 싫잖아요. 그쵸? 다양한 무스탕 아이템 중에 고심고심해서 자라에서 이번에 제가 픽한 무스탕은 요 디자인이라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이제 이너를 갈아입고 슬랙스 코디를 한번 같이 보여드릴 건데 이 아이템은 레더 자켓이에요. 근데 컬러가 너무 예쁘죠? 크림 컬러. 정말 리얼 레더 사면 되게 비싸잖아요. 크림이 아니어도 비싼데 내가 밝은색 레더 자켓 입고 싶다 하시면 사실 SPA 브랜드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이제 fake leather quality가 너무 좋아요, 여러분. 부드럽고 컬러도 예쁘고 광도 리얼과 차이가 없습니다, 거의. 그러니까 이런 밝은 색은 좀 저렴이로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자켓은 보시면요, 소매가 살짝 손목 위로 올라가요. 그래서 조금 귀엽고 좀 petite한 느낌이 있죠. 그리고 소매가 라인이 뚝 떨어지는 느낌이어서 전체적으로 조금 미니멀하고 구호 같은 르베이지 같은 느낌? <laughs> 그런 느낌 받으실 수 있어요. 안감은 없이 저렇게 혹겹으로 되어 있어서 지금 얘를 약간 가디건 대용처럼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아우터로 입고 나중에 겨울에는 코트 안에다가 약간 가디건 용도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사실 이번 아우터 중에 제가 보자마자 이거 무조건 입겠다 했던 게 이거거든요. 영상에도 나왔었는데 스웨이드예요, 여러분. 너무 예쁘죠? 이거야말로 셔켓이죠, 뭐, 그쵸? 셔츠면서 사파리 같은 자켓 느낌도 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것도 똑같아요, 여러분. 비싼 거 사면 더러워질 수 있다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퀄리티 좋고 디자인 예쁜 SPA 브랜드에서 픽해서 트렌디한 아이템을 한 번씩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벨트 묶으셔도 되고 안 묶으셔도 예뻐요. 저는 그냥 툭 떨어지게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. 보시면 얘도 체형 커버에 굉장히 좋아요, 여러분. 힙을 다 덮거든요. 허벅지까지 내려오기 때문에 체형 커버도 좋고 굉장히 가벼워요. 아우터가 또 무거우면 너무 힘들잖아요. 전체적으로는 오버핏이어서 이너에 어느 정도 두께까지는 다 커버가 가능해요. 이렇게 입으면 되게 좀 캐주얼하죠. 다 풀고 입으면. 스냅으로 여밀 수 있고요. 가뿐하고 따뜻한 뭔가 셔츠 자켓 같은 느낌을 입으시고 싶다. 그러면 이 스웨이드 자켓 예쁠 것 같아요. 여름엔 블랙이 좋더니 겨울이 되니 크림이 좋은 건 뭐죠? <laughs> 거꾸로 가고 있어요. 자, 이제 기장감이 좀 maxi한 느낌으로 코트를 입어봤거든요. 근데 이건 정말 시강이었던 게 칼라가 다 했죠. 저런 컬러풀한 코트가 없어요, 저도.
코트는 항상 좀 무난하고 오래 입을 걸 자꾸 사다 보니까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, 입어보고 싶다. 그래, 이런 유색 코트는 자라에서 괜찮지 이런 생각을 해봤고 한번 입어보고 싶었어요. 이게 밑단이 살짝 아주 조금 코쿤 느낌인 것 같아요. 암홀도 굉장히 드랍돼 있고 보시면 여유가 굉장히 많아요. 힙 부분도 그렇고 얘는 소재도 되게 예뻤어요, 여러분. 소재가 고급스럽더라고요. 울코트는 아시잖아요. 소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. 그래서 저 블루 컬러감도 좋고 소재도 굉장히 좋아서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자, 이번에 입어본 이 코트는 얘도 소재가 다 있어요. <laughs> 아까 건 칼라가 다 있고 얘는 소재가 다 있어요. 보시면 살짝 트위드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글보글한. 너무 예쁘죠? 얘 소재가 너무 예뻤어요. 기본 디자인이에요. 사실 보시면 싱글 여밈에 3버튼 있고 그냥 카라도 되게 기본인데 저런 아이보리 크림에 저 소재가 좀 이렇게 보글보글하고 진짜 예뻐 예뻐요. 잘해 잘해. <laughs> 그리고 자라의 코트가 물론 전부는 아니지만 전 요번에 되게 맥시한 코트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게 확실히 화사해요. 저도 저런 아이보리 코트는 없는데 하나 산다면 얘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기장 보이시죠? 제 무릎보다 한참 내려와요. 거기에 제 백 들어봤어요. 너무 잘 어울리죠? 자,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죠? 마지막으로 저희가 피보의 좀 재미있는 기능 중에 하나를 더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Fun Create 모드에 보시면 Manyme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. 한 화면에 여러 장의 사진이나 동영상을 담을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. 릴스나 틱톡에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자, 지금까지 저희가 준비한 자라 아우터 10가지 어떠셨어요? 저희 은방울 자매가 열심히 열심히 준비한 만큼 여러분이 항상 관심 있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는 저희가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